바삭함의 진수를 보여주는 건강하고 맛있는 오트밀 쿠키 저랑 만들러 가 봅시다. 큰 볼 준비하시고 오트밀 넣고 여기에 밥스레드밀 백 퍼센트 통밀가루 썼어요. 소금 살짝 넣고 무가당 코코아 파우더도 넣어주세요. 그리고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. 여기에 녹인 무염버터를 넣어주세요. 살살 섞다가 설탕보다는 건강한 프락토 올리고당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골고루 잘 섞어요. 점점 색이 진해지면서 맛있는 초코맛으로 변해가고 있어요. 이제 반죽 다 됐고 준비한 오븐용 팬에 시트지를 깔고 수저로 동글 넓적하게 잘 패닝해주세요. 적당한 크기로 놓고 살짝 펴주세요. 이제 예열된 오븐에서 구워주세요. 저는 백칠십 도에서 이십 분 정도 바싹 구웠어요. 짠! 다 된 쿠키는 충분히 식혀주세요. 간단하게 건강하고 맛있는 쿠키가 완성되었어요. 완전히 다 식혀야지 바삭바삭해요. 심지어 만들 때 비가 왔는데도 엄청나게 바삭거리네요. 파는 크런키 초코바 같은 것들보다 개인적으로 이게 더 맛있어요. 우유에 시리얼처럼 말아먹기에도 좋아요. 집에서 단 것도 땡기고 간식 같은 거 많이 땡길 때 이렇게 건강하고 쉬운 간식 만들어서 먹는 건 어떨까요? 여러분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도독 맛있게 드세요. 그리고 알람 설정도 염치 없지만 부탁해요. 감사합니다. 안녕.